개밥 주러 가. 개밥 주러 가. 개밥 주러 가, 이 새끼야. 신한턴이네요. 죄송합니다. 아, 씨, 그러면 이제 동네 북도 아니고. 아, 비그샷 올 거거든. 바로 턴 걸고 바로 죽여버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형! 미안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빠빠빠빠빠빠. 가마, 가마. 그냥 가면, 그냥 계속 감아버려, 영삼아. 영삼아, 감아. 감아. 그냥 계속 가면 아끼지 마. 됐어. 회장님이 시키는 거 해. 그냥 계속 해버려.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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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돌려버려, 그냥. 아, 아끼 형님, 죄송합니다. 아끼 형. 진짜, 남현이 형. 그러지 말자. 아, 나 피 없다, 나 피 없다. 형, 나 진짜, 아, 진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만드는 분 만두님 어서오세요.
남현이 형! 버텨! 아! 실패. 이거 실패했습니다.
경주 최씨 충렬공파 39대손. 네? 경주 최씨님의 할부지의 구촌 동생의 손자가 바로 이천신기라.
역시. 그리샤 찾아서 원턴 버티면 청계라고.
지시만 지시고 내 지시는
그리 형 어디 계십니까? 도전! 야, 그리 형님 어디 계십니까? 야, 버단 갔냐? 아, 죄송합니다. 이래, 이 새끼들! 이때까지 살이 잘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이 새끼야, 아! 자포님.
사신작가님 어서오세요.
저, 진짜, 속에 있는 말씀 드릴게요. 아, 저보다 어리실 수도 있는데, 나이 많으실 수도 있고, 아, 그냥 형님이라 부르겠습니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습니다.
7561님 어서오세요.
뭐, 담장 일진입니까? 아, 신화기사님이 <laughs> 사망하였습니다. 알림이 계속 뜬. 아, 씨. 아, 웃지 마! 웃지 마, 이씨! 형 친구도 다 어디 갔냐고요? 떠났습니다. 두려움 좀 보여달라고요?
야, 2차 멘탈 사기. 왔네, 이 새끼. 야! <laughs> 졸라 약해버려. 뛰어, 뛰어, 뛰어. 날 따라오세요. 날 따라오세요. 날 따라오세요. 어, 가세요! 가세요! 저를 빌딩으로 때리는데 어떻게, 씨. 캐릭터 미안하다. 주인 잘못 만났다. 아, 씨.
김대니님 어서오세요.
우의 자선. 꿈꿀 자유를 주지 마. 꿈꾸지 마. 아니, 마족땅으로 와야 내가 도울 수 있다고. 야, 너 막, 샤팀이잖아. 강한 팀에서 스쿼드 안 하냐고요? 야, 연락 없네요. 저 샤팀입니다. 저 샤팀이에요, 샤팀. 저 샤팀입니다, 형님들. 에, 자꾸 오해. 아프니까 영삼이라니, 아프니까 한자지. 씨발, 목탁, 진짜 목탁으로 머가리 깨야 될 것 같은데, 와. 아, 여포사 세네. 아, 나 약한 줄 알았더만. 생각보다 세다, 에. 오리아노콘 화살 들었냐? 어? 세다, 에. 와. 일단 남쪽부터 바로 빠르게. 자, 일단 서쪽, 남쪽 끝났고요. 빨라졌죠? 빨라졌죠? 씨부레. 아, 오마이씨. 이제 가야 돼. 오마이씨 가야 돼.
여포 캐릭 널크네 미리 어디 올지 대기하는 듯 크크크크크.
작삼이 폰에 울린 거 보세요. <laughs> <laughs> 나중에 그러다가 너 혼자 남아 싱글 리니지 하고 있다고.
작은 여포님 어서오세요.
작보 형님 안녕하십니까?
작은 여포님 500개 선물 대로 팬클럽이 되었습니다.
아이 작보 형님, 아이 잘,
사랑해요.
아이 작보 형님이,
안녕하세요 형님 꾸벅.
작보 형님, 아유, 작보 형님, 이 새끼 뭐야 이거? 이 새끼 봐! 오늘 너무 짓궂게 해서 제 고생 많으셨어요. 작보업이라고 빨리 치세요, 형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작보 형님. 아니에요.
대청장님 어서오세요.
작보 형, 나만 딱, 말씀 좀 드릴게요. 작보 형님, 중재해드릴까요? 작보 형, 어떻게, 같은 팀 하실 생각 있으세요, 형님?
뭐 하자는 거야?
아직 약해서 중재 못 받을, 그러지 마. 괜찮아. 작보 형님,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서 그만해.
존나 카리스마 있어.